다니엘은 그 시대 당대 최고의 지혜자였는데 다니엘은 모든 것을 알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환상을 딱 보면 알고 꿈을 딱 누가 꾸었다면 그 꿈을 즉각 알고 그런 것 같지만 다니엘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많았거든요. 다니엘서는 지금 12장은 마지막 장이죠. 8절에도 그렇게 있습니다. 8절 내가 다니엘이죠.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천사들을 통하여 가르침을 듣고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떻게 됩니까? 하고 천사에게 혹은 주님에게 물어보거든요. 다니엘은 당대의 최고의 지혜자였는데 환상을 보아도 또 천사를 통하여 설명을 들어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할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기도했죠. 그래서 다니엘은 나이가 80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식하면 기도하고 어떤 데는 음식을 절제하면서 기도하고 깨닫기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3주 정도 지나면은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네가 깨닫기 위하여 엎드린 날부터 하나님이 응답했는데 내가 이제 응답을 가지고 왔다 이러면서 설명해 준 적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달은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또 깨닫지 못한 안타까움으로 기도한 것이 다니엘서에 가득 차 있는 거죠. 12장은 마지막 때에 관한 일입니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1절 그때 큰 환난이 있는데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이다. 그거를 큰 환난을 대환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창세로부터 이스라엘이 생겨난 때부터 없었던 큰 환난이니까 마지막에 있을 환난이죠. 그때 일어난 것이 부활입니다. 부활. 환난 때에 부활이 있거든요. 12장 1절이죠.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책에 기록된 모든 사람, 환난이 있지만 책에 기록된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2절 땅의 티끌 가운데 흙이죠. 자는 자 중에서 죽은 자이죠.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다. 부활 때는요, 두 종류의 부활이 있죠. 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을 받아서 영생에 이르고 또 다른 사람은 수치를 당하고 영원한 부끄러움을 받을 것이다. 많은 사람이 영생을 받고 많은 사람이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누가 그러면 구원을 받아서 영생을 얻을까요? 누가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받게 될까요? 이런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교회 나오면은 무조건 구원을 받을까요? 영생을 얻을까요? 봉사를 많이 하면은 그것이 구원의 근거가 될까요? 다니엘 속에서 구원을 받을 자와 수치를 당할 자가 힌트라도 있을까요? 힌트가 있는 거죠. 누가 영생을 받고 누가 수치를 당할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요, 11장에 나오거든요. 11장은 큰 환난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헬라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이 11장에 있거든요. 11장에는요, 큰 환난을 당하고 성도들이 고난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헬라 시대는요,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이 다음에 네 나라로 분리가 됐는데 그 중에 북쪽에는 시리아 중심으로 셀리쿠스 왕조가 있었고 남쪽에는 애굽을 다스리는 톨레미 왕조가 있었거든요. 성경 이렇게 쭉 지도를 보면은 성경 끝에 있지 않습니까? 북쪽에 시리아가 있고 남쪽에 애굽이 있다는 것은 두 나라가 싸울 때, 전쟁할 때 반드시 통과해야 될 나라가 이스라엘 땅이었거든요. 이러다 보니 이스라엘이 어느 편에 붙느냐에 따라서 반대편으로 붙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겠죠. 만약에 애굽, 친애굽이면은 시리아가 강할 때는 너희가 감히 애굽 편이었어 하면서 또 환난 당하고, 그렇다고 시리아 편이면은 나중에 애굽이 너희가 감히 시리아 편 들어 하면서 또 환난 당하고, 어느 편에 있든지 반대편에 의해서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었죠. 큰 환난 가운데 11장에는요, 큰 환난 가운데 북쪽 시리아의 셀리쿠스 왕조 중에서 여덟 번째 임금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 때 가장 큰 환난을 당했거든요. 가장 큰 환난을 한번 조금 가보도록 합시다. 어떤 환난을 당할까? <coughs> 30절부터 11장 30절부터 보시면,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이게 지금 북방왕이거든요. 28절 보면 북방왕 얘기인데 시리아 왕이거든요. 그가 낙심하고 애굽을 칠 것이나 낙심하고 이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고, 거룩한 언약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이거든요.
분노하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한 자들을 살필 것이니, 누가 거룩한 언약을 배반했냐 하고 살필 것이죠. 31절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예루살렘 성소죠. 견고한 곳을 더럽히고 성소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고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우고, 32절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요, 전 세계를 헬라화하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헬레니즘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언어도 사상도 생각도 헬라화하려고 했는데, 헬라화를 반대하는 가장 강력한 세력이 히브리인이었거든요. 우리는 여호와 신앙이 있기 때문에 절대 헬라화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중심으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대제사장인 오니아스 3세를 죽인 이후에 7년 동안 자기 편 드는 대제사장을 자기가 세우고 7년 언약, 한 일의 언약을 합니다. 한 일의 언약을 하는데 반 정도, 그 한 일의 언약의 반, 3년 반이 되겠죠. 3년 반이 지난 이후에는 갑자기 또 바뀌어서 언약을 파괴하고 남자, 여자, 어린아이를 통해 포함하여 8,000명을 죽입니다. 8,000명을 죽이고 성전을 오늘 더럽히고 했죠. 성전에다가 제우스 신을 세우면서 누구든지 여호와 이외에 여호와는 섬기지 말고 제우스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은 죽인다. 제사 드릴 때도 돼지를 갖다 놓고 돼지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 할례 받아도 아이가 태어날 때 할례를 행하면은 죽인다. 토라의 말씀, 율법을 가지고 있어도 죽인다. 이러면서 큰 박해가 있었거든요. 그런 큰 박해가 대환란 때 박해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믿는 성도들이 고난의 시대에 받는 박해의 하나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다 없애는 것이니까. 이렇게 이러면서 성소를 더럽히면서 전체를 헬라화하려고 할 때 반대하는 사람이 있겠죠. 많은 사람은 신앙을 배반하고 그런 안티오쿠스, 즉 그리스도와 같은 안티오쿠스를 따라가고, 많은 사람은 신앙을 지키거든요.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읽은 2절에 있죠. 속임수로 타락할 것이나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친다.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친다. 지혜로운 자가, 그 가운데 지혜로운 자가 많은 사람을 가르치거든요. 33절 가르치지만 칼날, 불꽃, 사로잡힘, 약탈을 당할 것이다. 많은 사람을 가르쳐서 절대 우리는 제우스 섬기면 안 돼. 여호와 섬겨야 돼. 토라를 버리는 건 말도 안 돼. 영원한 언약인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도 말도 안 돼. 우리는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 많은 사람을 가르쳤죠. 많은 사람을 가르쳤는데 가르치다가 어떤 사람은 칼날에 죽고, 어떤 사람은 불꽃에 죽고, 불 속에 집어넣어서 죽고, 어떤 사람은 사로잡히고, 어떤 사람은 약탈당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믿음을 지킨 많은 사람들은 구원의 영생의 부활로 다시 부활하겠습니까? 수치의 부활로 부활하겠습니까? 당연히 이렇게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가르치는 자는 구원을 받아서 책에 기록되어 구원을 받아서 당연히 영생의 부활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반대도 마찬가지죠. 34절 그들이 몰락할 때, 지혜로운 사람들이 몰락할 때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 곧 헬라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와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고 마지막까지 이르게 되리라 하였지요. 그런데 많은 분들은요, 속임수에 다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환란이 싫죠. 누가 환란을 당하고 싶겠습니까? 우리하고 협조만 한다면 너희에게 선물 줄 거야. 죽이지 아니할 거야. 꼭 토라의 말씀을 지킬 필요가 있겠어? 전 세계가 헬라화 되는데 헬라에 동참한다면은 집도 주고 생명도 보장하고 모든 필요한 거 다 할 수 있어. 꼭 양으로 흠없는 것으로 제사 드릴 필요 있냐? 돼지로 드려도 돼. 이러면서 언약도 배반하고 안식일도 지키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지키지 아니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속아서 그렇게 됐죠. 환란이 싫으니까 속아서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을 배반했다면은 잘 살겠죠. 그러나 또 때가 되면은 죽겠죠. 그러면은 부활할 때 이런 사람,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저버린 사람은 부활할 때 영생의 부활로 부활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수치의 부활로 부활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영원한 수치의 부활로 부활하는 거죠. 영생의 부활과 수치의 부활을 알 수 있느냐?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환란 때 믿음의 반응을 보면은 영생의 부활을 할지 아니면은 수치의 부활을 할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 때문에 환란 당할 때 강하고 담대하여 믿음을 지키다가 고난을 당하여 순교를 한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은 우리 주님이 오셔서 환난 끝에 모든 사람이 부활할 때 그때는 영생의 부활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속아서 세상 정신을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속아서 예배도 드리지 아니하고 주일도 지키지 않고 안식일도 지키지 않고 토라의 말씀도 버리고 악을 행한 사람은 당연히 수치와 부끄러운 부활로 부활하게 되는 거죠. 지금 고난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구원과 영생이고, 지금 고난이 싫어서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 정신, 헬라 정신으로 살아간다면 주님 오실 때 부활은 당연히 수치와 부끄러움의 부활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12장에 영원한 부끄러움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영원한 부끄러움이 어떤 것인가 하는 거죠. 성경에는요, 여기 부끄러움이라는 단어가 두 번 딱 나옵니다. 다니엘서 12장에 한 번 나오고 한 번은 이사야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나오거든요. 이사야서에 영원한 부끄러움이 어느 때 주어지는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사야 66장입니다. 이사야 66장도 마지막 종말에 일어날 대환란 때 일어나는 그런 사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사야 66장 마지막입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지 마지막 때 심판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도 있지요. 구원을 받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요, 20절, 이사야 66장 20절은 1049페이지에 있습니다. 1049페이지. 나 여호와가 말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린 같이 그들 이방인들이에요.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릴 것이요. 구원받는 사람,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깨끗한 그릇에 하나님께 드릴 그런 것들을 드리지요. 그리고 21절 나는 그 가운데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이방인 가운데도 구원받은 사람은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 22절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새 하늘과 새 땅은 없어지지 않겠죠. 항상 있겠죠. 구원받은 사람도 항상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로 하는 일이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 23절에 있죠. 여호와가 말한다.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초하루는 한 달의 시작. 그리고 안식일마다 주일마다 와서 예배하리라. 그게 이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죠. 그러면 멸망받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24절에 있죠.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요. 패역한 자는 당연히 하나님을 버린 자이죠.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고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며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있으리라. 요게 영원한 부끄러움이라는 다니엘서 12장과 같은 단어입니다. 성경에 딱 두 번 나오거든요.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있는데 여기가 어디라고 했습니까? 벌레가 죽지 아니하고 불이 꺼지지 아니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지옥이죠. 지옥인데 벌레가 불타면은 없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불이 계속 타면. 지옥의 형체는요, 이 다음에 우리가 흙이 되어서 다시 심판받을 때 어떤 형체로 부활하는데 지옥의 형체는요, 타지 않는 형체입니다. 불 타는데 타지 않는 거예요. 소멸되지 않는 거예요. 계속 고통되고 계속 재생되는 거죠. 이러니까 만약에 지옥이 불구덩이라면은 화장할 때도 1시간 40분이면은 다 사라지는데 당연히 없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존재가 소멸이 돼야 되는데 벌레도 죽지 않는다는 거죠. 작은 것도 죽지 않는 거니까 당연히 그때 형체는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않고 불구덩이 속에서 수치를 당하는 거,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 그게 영원한 수치, 영원한 부끄러움이라는 다니엘서 12장과 같은 단어가 되는 것이죠.
영원한 수치가 뭐냐? 책에 기록된 사람은 구원을 받는데 영생에 이를 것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은 책에 기록되어 영생을 받고 또 많은 사람은 이 수치를 당하는데 영원한 부끄러움, 그게 바로 불구덩이에서 타지 않는 고통 중에서 그냥 부끄럽다고 해서 아이 부끄러워 이게 아니다는 겁니다. 계속 불구덩이에서 고통 당하니까 그거는요, 이런 그냥 잠깐 수치가 아니고 영원한 부끄러움, 여기 나오는 가증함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실 때는 두 가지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님 재림할 때 부활, 다니엘서 12장, 신약에도 수없이 있지만은 다니엘서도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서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원을 받아 영생에 이르는 부활이 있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하는 부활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구원을 받고 누가 부끄러움을 당하는지 지금 알 수 있을까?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언약을 버리고 토라의 말씀을 버리고 하면 당연히 안식일과 같은 언약을 버리고 말씀까지 버린다면, 지키지 않는다면 영원한 수치와 영원한 부끄러움이 되는 것이죠. 지금 그런데 고난을 받더라도 우리는 헬라화 될 수 없어 하였던 그런 헬라 시대처럼 우리는 고난을 받더라도 믿음 지킬 거야. 우리는 고난을 받더라도 하나님 백성으로 말씀 따라 살고 절대 말씀에서 벗어날 수 없어, 언약에서 벗어날 수 없어. 이렇게 믿음을 지킨 사람은, 지금 그렇게 믿음을 지킨 사람은 설령 순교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아니면 탈취를 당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환난 중에 믿음을 지킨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 영생에 이르는 부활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이 천국 비유에서 설명하셨죠. 마태복음 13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다니엘서 이 말씀을 주님이 마태복음 13장에서 이사야 66장하고 다니엘서 13장을 비유로 주님이 또 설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마태복음 13장 주께서 7가지 혹은 8가지 비유했는데 그 가운데 또한 비유가 있는데 그 비유가 27절부터 있습니다. <coughs> 24절부터 있죠.
24절, 13장 24절 예수님께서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은데 원수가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렸다. 나중에 종들이 와서 주님, 가라지가 생겼습니다. 28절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그렇게 했구나. 종들이 이르되 우리가 가라지를 뽑기를 원합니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까 염려한다. 둘 다 추수 때 함께 자라나고 추수 때 추수꾼을 보내는데 가라지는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곡간에 넣는다. 이렇게 쭉 말씀하시고 해석을 했거든요. 해석을 한 게 뭐냐? 37절에 해석을 합니다. 37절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 예수님이요. 밭은 어디라고요? 세상. 좋은 씨는요? 천국의 아들. 38절. 가라지는요? 악한 자의 아들이다. 38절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39절 가라지를 뿌린 자는 원수다. 추수 때는 세상 것이다. 추수꾼은 천사들이다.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하지요. 가라지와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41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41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니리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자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가라지와 같은 사람이 다니엘서에는 환란 때 신앙을 배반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주께서 해석하기를 넘어지는 자 혹은 넘어뜨리는 자, 시험 들게 하는 자. 아까 속임수로 그들과 결탁하고 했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요 굉장히 총명해갖고 속임수로서 신앙이 넘어지게 했거든요. 불법을 행한다고 했죠. 불법하는 것은 토라가 아닌 것, 이런 말입니다. 토라가 아닌 것을 행하게 했다는 것이거든요. 율법의 가르침, 토라의 가르침을 반대로 행하게 한 것. 이렇게 행한 자들이 풀무불에서 영원한 수치를 당한다 하는 것이죠. 넘어지게 하는 것. 그게 우리가요, 누군가 시험 들게 한다든지 넘어지게 한다든지 세상 정신으로 살게 한다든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게 한다든지 참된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것은요, 그런 것은 가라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조금은 편하게 살 수 있어도 주님 부활할 때, 주께서 부활할 때, 재림할 때는 영원한 수치라는 거죠. 그러나 의인들이 여기 나오죠. 43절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같이 빛나리라. 다니엘 아까 12장 3절을 읽지 않았습니까? 모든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그게 다니엘서 12장, 이걸 주님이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가 누군가? 아까 우리가 11장에서 살펴봤지요. 지혜 있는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친다고 했죠. 지혜 있는 자. 거기 지혜 있는 자가 많은 사람을 가르쳐서 타락하지 아니하게 하고 환난 동안에도 믿음을 지키게 가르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 지혜자이거든요. 지혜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이해하는 자거든요. 이해. 고난이 이해가 안 갈 것 같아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해를 간다는 거죠. 다는 몰라요. 다니엘도 아까 다 깨닫지 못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모르면 금식하고, 모르면 기도하고, 모르면 엎드리는 거죠. 그래서 용맹스럽게 용기를 다하여 환난의 시대도 세속화 시대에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면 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그리고 하늘의 햇빛처럼 빛나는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그런 영생에 이르는 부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다는 겁니다. 지금은 환난 당할 수도 있습니다. 믿음 때문에 고난 당할 수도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을 섬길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냐? 주 예수님 오셔서 부활할 때입니다. 부활할 때. 그때 영생에 이르는 부활이나 그때 영원한 수치, 잠깐 뭐 부끄럽다 이게 아니다니까요. 불구덩이 속에서 영원한 영원한 형벌을 받는 이런 부활을 하느냐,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하는 부활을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토라의 말씀을 배워서 토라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아서 헬라화되고 세속화되고 자기 욕망, 자기 육체를 위하여 살아가려고 할 때 그게 아니다. 고난을 당하더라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말씀의 길을 걸어가고 안식일을 지키듯이 주일을 지키고 돼지머리가 아니고 우리가 영적으로 예배드려야 되고 거룩해야 되고 이렇게 가르쳐서 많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면 궁창의 빛처럼 하늘의 빛처럼 빛나는 의인의 반열에 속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 오실 때 이런 부활을 사모하면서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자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